안녕하세요. 고성기입니다. 오늘은 진짜 행복과 가짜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진짜 행복과 가짜 행복입니다. 행복은 그냥 행복일 뿐이지 무슨 진짜 행복이 있고 가짜 행복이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행복에도 진짜와 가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진짜 행복이고 어떤 것이 가짜 행복인지 잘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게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가짜였다. 그럴 때 아주 큰 충격을 받습니다. 우리가 선물을 받았을 때 진짜 명품백이라고 생각하고 받은 선물이 나중에 그게 짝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얼마나 충격이 큽니까? 이 명품백, 가방 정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 행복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진짜고 어떤 것이 가짜인지 이것을 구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어떤 것이 진정한 행복인지 또 어떤 행복이 그렇지 않은지를 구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을 바라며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짜 행복, 상대 행복. 세 번째는 진짜 행복, 절대 행복. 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0대, 50대 분들의 가장 관심사는 돈, 건강, 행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40대, 50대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모든 분들이 가장 관심 있는 것이 역시 돈, 건강, 행복이 아닐까요? 전 세계의 공통일지도 모릅니다. 돈, 건강, 행복 중에 어떤 것을 하나 선택하겠습니까? 역시 행복이 아닐까요? 돈이 있으면 좋겠다, 건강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역시 돈이 있어야 건강해야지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역시 하나를 꼽으라면 행복입니다. 이 행복도 이 지구상에 지금 80억 가까이 되는 사람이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그 모든 사람들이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조금은 행복해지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학생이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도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제 고등학교 때 생각이 납니다. 수학 선생님께서 하신 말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루에 3시간 자라. 책상에 앉았다가 일어섰을 때 어지러워서 쓰러질 정도로 공부를 해야 한다. 그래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신 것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열심히 공부하는 것 아닐까요? 대학에 들어가서 또 열심히 취직 준비를 하는 것 또한 좋은 회사에 들어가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손에 넣으면 어떻게 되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지금은 또 어떤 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학창시절 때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좋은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서, 취직하면 출세하기 위해서, 승진하기 위해서, 아니면 좋은 사람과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내 집을 마련하고 아니면 여기에 다 쓸 수 없을 정도가 아닐까요? 이것을 손에 넣는다면, 이렇게 된다면, 이 사람과 같이 한다면 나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1년 365일 열심히 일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것이 지금 내 손에 들어왔고 앞으로 내 손에 넣으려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니면 앞으로 여기에는 없지만 나는 이런 것을 바라고 있고 이런 것이 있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이것만 있으면, 이것만 손에 넣는다면, 이 사람과 같이 할 수만 있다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손에 넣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필요한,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것들을 손에 넣었을 때 행복합니다. 돈이 들어오면 행복하죠. 그리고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대학에 진학을 한다. 합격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열심히 공부한 만큼 그만큼의 결과를, 성과를 거뒀을 때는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취직을 하고 직장이 정해졌을 때는 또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하게 될 수 있는 결혼, 아니면 이세가 태어난다거나 하는 것은 진짜 행복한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꼭 필요한 행복들, 이런 행복을 불교에서는 상대 행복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들의 행복을 상대 행복이라고 하죠. 이런 행복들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지만, 하지만 몇 가지 특징, 몇 가지 결점이 있습니다. 어떤 결점이 있는가? 세 가지 결점이 있습니다. 이 상대 행복의 특징 첫 번째는 비교를 해야 알 수가 있습니다. 비교하는 것은 어떤 것과 비교하는가? 다른 사람들, 다른 것과 비교했을 때 내가 행복한지 그렇지 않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상대라는 의미 자체가 비교해서 처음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펜, 여러분들께 짧습니까? 깁니까? 이렇게 질문을 드렸을 때 대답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실까요? 아마 아무도 대답을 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럼 이 펜과 제 새끼손가락 비교를 해봤을 때 어떤 게 더 길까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모든 분들이 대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펜이 더 길다. 그것은 비교해 봤을 때 처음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지혜는, 인간의 지혜는 상대 지혜, 상대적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과 어떤 사람과 비교했을 때 처음으로 그것이 긴지 짧은지 아니면 많은지 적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대 행복도, 이 상대 행복은 비교를 해봐야 알 수가 있습니다. 비교를 했을 때 행복했다가 또 금방 불행해지기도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마을에 의사가 병원을 차렸습니다. 그 의사 병원 간판 옆에 이런 또 다른 간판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의사. 자기가 세운 병원에 자기가 우리나라 최고라고 하는 명의라고 간판을 내세우는 사람은 진짜 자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좀 있다가 그 마을에 또 다른 의사가 병원을 차렸습니다. 그 의사는 그 병원 간판 옆에다가 또 다른 간판을 세웠습니다. 세계 최고의 명의, 이런 간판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와 세계 최고의 명의가 한 마을에 있었죠. 조금 더 지나서 그 마을에 또 다른 한 명의 의사가 병원을 차렸습니다. 그 병원 간판 옆에 이런 간판이 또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최고의 명의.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마을에 있는 이 세 개의 병원 중에 어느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상대라는 것입니다. 상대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비교를 해야 알 수가 있죠. 정답은 이 마을 최고의 명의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과 무엇과 어떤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 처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지 그렇지 않은지. 이 행복은 그런 행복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식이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공부할 때는 진짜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지 없을지 불안불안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너무 기쁘죠. 그런데 옆집에 사는 철수는 서울에 있는 그 유명한 그 S로 시작하는 대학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대학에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불안불안한 아들이 대학에 합격한 것만으로도 진짜 행복했는데 옆집 철수가 S대학에 들어갔다는 걸 듣자마자 왜 우리 아들은 S대학에 못 들어갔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교를 안 하면 될 텐데. 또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맡았습니다. 근데 그 프로젝트가 진짜 성공을 했습니다. 그 팀을 이끈 저에게 회사 사장님께서 특별히 보너스를 100만 원을 주셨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그 돈 100만 원뿐만이 아니라 진짜 자네는 너무 훌륭하고 능력이 있는 사원이라고 앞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따뜻한 말까지 사장님께서 직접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같은 팀 동료들을 보니까 팀 동료들도 다 싱글벙글 웃고 있었습니다. 물어보니까 팀 동료들은 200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잘했다고 격려의 말씀도 하셨다고. 그 말을 듣자마자 방금 전에 100만 원 받아서 그렇게 기뻤던 마음이 어디 간데 없고 왜 나만 100만 원일까? 다른 사람들은 200만 원 받았는데 왜 나만 100만 원일까? 100만 원밖에 못 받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이 200만 원 받았다는 얘기를 못 들었을 때는 진짜 100만 원이 너무 고맙고 이걸로 뭘 살까 이렇게 막 마음이 기뻤는데 다른 사람들이 200만 원 받았다는 말을 듣자마자 기분이 팍 상합니다. 비교를 해서 나보다 더 많은 돈을 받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들으면 기분이 안 좋죠. 그런데 나보다 더 적은 돈을 50만 원밖에 못 받았던 사람이 있다고 들으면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 이것이 비교해야 알 수 있는 우리의 행복입니다. 내가 사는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집은 2층짜리, 지은 지 한 20년 가까이 된 집. 근데 오른쪽 집을 보니까 진짜 신축에다가 3층, 너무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담이 너무 높아서 집 안을 들여다볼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좋은 집을 지었어요. 그러면 그런 집이 오른쪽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른쪽을 보면서 행복할까요? 우리도 저런 집에 살고 싶은데 이런 낡은 집에 살아야 되니까 저기도 낡았고 여기도 낡았고 저기도 물이 새고 저기도 비가 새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왼쪽 집을 보니 1층짜리에다가 진짜 거의 지은 지 50년 가까이 된 집, 진짜 어떻게 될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도의 아주 낡은 집입니다. 옆집 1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우리 집은 20년 정도는 되었지만 그래도 저 집보다는 낫다. 그리고 2층이니까 1층에 2배, 옆집보다는 낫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비교를 했을 때 3층 신축 건물집을 보면 왜 이렇게 우리 집은 이럴까 생각이 들지만 1층 50년 된 건물을 보면 그래도 우리 집이 낫다. 이렇게 무엇과 어떤 것과 어떤 사람과 비교함에 따라 행복해졌다가 그렇지 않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비교를 해봤을 때 처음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항상 무언가와 비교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교하지 않고서 살아갈 수가 없죠. 세상 사람들이 세간에서는 비교하지 말라. 비교하면 자기보다 잘난 사람은 어디에 가도 있기 때문에 돈이 많거나 건강하거나 아니면 좋은 대학에 나왔거나 아니면 좋은 사람과 결혼해서 좋은 집에 살고 있거나 직장이 빵빵하거나 자기보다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비교하는 삶을 살게 되면 항상 내가 뒤처진 것 같고 내가 진 것 같고 나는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너무 불행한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남들과 비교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교하지 말라고 해도, 비교하지 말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은 해도 비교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의 머릿속에는 평균 얼굴이라는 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평균 얼굴이라는 게 어떤 것이냐면, 예를 들어서 30명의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 그 30명의 얼굴의 평균을 데이터로 만든 그 데이터가 우리의 뇌 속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봤을 때 그 사람을 처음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쁘다, 아니면 그렇지 않다, 아니면 잘생겼다, 아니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으신가요? 어떤 것을 기준으로 이쁘다, 그렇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시나요? 뭔가와 비교를 해서 이쁘다, 그렇지 않다를 판단을 합니다. 무슨 사진을 가지고 와서 이 사람과 비교해서 이쁘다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 뇌 속에 있는 그런 과거의 데이터를 참고로 그것과 평균 얼굴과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 사람이 그 평균 얼굴과 비교해봤을 때 이쁘면 이쁜 사람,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 이렇게 판단을 뇌가 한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우리는 비교를 해서 판단을 합니다. 하지 말라고 해도 그렇게 해버립니다. 비교를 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도 비교하지 말자, 남들과 비교하지 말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남들과 비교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하는가? 남들과는 비교하지 않더라도 과거의 나 자신과 비교를 합니다. 과거의 내 자신과 비교를 해서 지금 내 상태가 좋은 상태라면 아, 행복하다. 그렇지 않다면 아, 불행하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남들과 비교하거나 아니면 과거의 내 자신과 비교하거나 비교를 해서 우리는 행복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을 합니다. 그게 상대 행복입니다. 우리는 그런 행복밖에 모릅니다. 상대 행복의 결점 두 번째는 그 행복이 계속되지 않는다입니다. 언젠가는 바뀌고 변하고 깨진다. 그리고 나에게서 떠나간다입니다. 불교는 재행은 무상하다라고 설하십니다. 재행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말합니다. 모든 것. 지금 여기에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모든 것입니다. 돈, 건강, 대학 이런 것들, 사람들, 시간들, 모든 것들 재행이라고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것은 상이 없다. 계속되지 않는다입니다. 언젠가는 바뀌고 무너지고 변하고 깨진다입니다. 그 행복했던 그 시간이, 순간이, 그런 것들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대학에 입학한 그 기쁨, 그 행복 지금도 계속되고 계속 이어지고 있으신가요? 결혼한 그 행복, 그 기쁨 지금도 변함없이 30년이 지난 지금도, 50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신가요? 내 집을 마련했을 때 그 기쁨 어떠신가요? 그때는 행복합니다. 손에 넣었을 때는 행복하죠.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다. 뭐 이런 행복한 순간이 있어도 될까 싶을 정도로 행복합니다. 하지만 그 행복이, 그 기쁨이, 그 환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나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했던 때는 언제인가요? 이 질문에 바로 답할 수 있는 분, 바로 답하신 분은 그 행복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행복이죠. 하지만 이 질문에 아, 내가 언제 행복했더라, 아, 그때였는가 이렇게 잠시 생각하신 분은 지금은 그 행복이 계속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행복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생각을 해야, 떠올려야 하는 과거의 추억이 된 겁니다. 이런 행복들은 필요하고 꼭 필요하고 살아갈 때 없어서는 안 되는 행복들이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바뀌고 무너지고 깨지고 그리고 나에게서 떠나갈 때가 반드시 옵니다. 모든 행복은 계속되지 않죠. 그리고 상대 행복 세 번째 결점은 70년간, 80년간 계속 이어진, 계속된 행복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좋은 곳에 취직을 하고 풍요로운 풍족한 삶을 살고 좋은 아내와 만나서 말 잘 듣는 자식들을 낳아서 자식들도 다 효도를 하고 나도 몸 건강하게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70년, 80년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할지라도, 살았다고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반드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70년, 80년 계속된 행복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마지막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음을 맞이했을 때는 모든 행복들이, 모든 것이 다 무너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행복들은 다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가능한 행복입니다. 돈과 건강, 대학, 결혼, 내 집을 마련하고 출세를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은 내가 살아있음으로써, 내 삶이 존재함으로써 이런 행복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음을 맞이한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없어진다면, 내가 죽어버린다면 이런 행복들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 내가 살아있기에 의미가 있는 행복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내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는 이 모든 행복들이, 그것이 어떠한 큰 행복이라고 할지라도 마지막에는 무너지게 됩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부자라고 할지라도, 건강한 사람이라도, 그리고 대통령이라고 할지라도 마지막엔 혼자 죽음을 맞이해야 합니다. 그 많은 돈을 다 남겨놓고 홀로 가야 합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유명한 프로레슬러 역도산이란 분 알고 계시는 분 계실 겁니다. 외국 프로레슬러를 진짜 다 쓰러뜨릴 정도로 강했던 사람이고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신혼여행으로 미국에 갔을 때 미국 LA의 그 비행기를 타면서 비행기 안에서 아내에게 저기서부터 저기가 내 땅이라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얼마나 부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마지막에 어떻게 죽었는가 하면 조폭한테 이 옆구리를 찔립니다. 찔렸는데 그게 안 좋아서 그 찔린 것이 원인이 되어서 30대의 나이로 이 세상을 뜨게 됩니다. 그때 병원에서 그 사람이 한 말이 돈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까 제발 목숨만 살려달라고 이렇게 애원하면서 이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돈도 많고 그리고 그렇게 힘도 셌던 그 사람이 맨 마지막에 죽음이 닥쳐왔을 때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다 다 두고 다 내려놓고 홀로 가야 합니다. 아니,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힘들고 더 괴롭겠죠. 그러면 이 절대 행복은 어떤 행복일까요? 절대 행복은 상대 행복과 반대입니다. 비교해야 알 수 있는 상대 행복과는 다르게 절대 행복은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군가와 그리고 무엇과와 비교하지 않아도 행복합니다. 혼자 있어도 행복합니다. 있어도 없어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 행복은, 절대 행복은 계속됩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미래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이 행복은 오늘은 행복하지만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행복입니다. 지금도 여러 곳에서 자연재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고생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설마 그런 비가 내려서 이렇게 이런 일이 될 줄이야, 이렇게 될 줄이야 생각하시는 분이 거의 대부분이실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평화롭게 잘 살고 있었는데 진짜 폭우로 인해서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다 바뀐, 변해버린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행복했지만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오늘까지만 해도 행복했지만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런 행복이 아니라 계속되는 행복입니다. 미래 영원히 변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바뀌지 않고 떠나지 않는 그런 행복입니다. 그리고 죽음이 닥쳐와도 변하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행복입니다. 이 절대 행복을 무상의 행복이라고도 합니다. 무상, 최고 무상, 이 이상의 행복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행복을 또 친란성인의 탄니초라는 책 속에 무애의 일도, 무애의 일도라고도 합니다. 애라고 하는 것은 장애, 장애가 없다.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되지 않는 일도, 단 하나의 세계. 이것이 바로 절대 행복입니다. 지금부터 미래 영원히 죽음이 닥쳐와도 바뀌지 않는, 변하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 그런 행복, 진정한 행복, 참 행복, 깨지지 않는 행복이 바로 절대 행복입니다. 오늘은 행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행복에는 상대 행복과 절대 행복, 이 두 가지 행복이 있다고 석가께서는 설하십니다. 그리고 이 상대 행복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합니다. 절대로 필요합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행복입니다. 이런 행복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언젠가는 반드시 무너지는 행복이기 때문에 진정한 안심과 만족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아니죠. 우리는 전 인류는 행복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행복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행복이 변하는 행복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행복, 이 변하지 않는 행복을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불교 가르침입니다. 석가께서는 이 변하지 않는 행복 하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살아가야 하는 것은 이 변하지 않는 행복, 절대 행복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이 절대 행복이 되기 위해서까지 살아가야 합니다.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돈이 필요합니다. 건강해야죠. 이런 것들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소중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진정한 행복이 될 수 있는 것은 이 절대 행복이라는 것이라고 석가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채널에서는 불교 가르침에 대해서 되도록 알기 쉽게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관심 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